오늘 2부 예배에 참석하신 우리 만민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한없는 은혜와 축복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죄 용서함을 받았느니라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이 중풍병자를 고쳐주신 사건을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중풍병자는 자신의 힘으로 능력으로 한 걸음도 걸어갈 수 없는 그런 병든 사람입니다. 환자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고 싶습니다. 근데 문제는 자신의 힘으로 예수님께 한 걸음도 나갈 수 없다라는 겁니다. 소망은 있고 믿음은 있는데 병에 걸려서 나갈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 소망을 안 친구들이 이 중풍병자를 메고 예수님이 계시는 집에 갑니다, 여러분. 갔더니 장애가 있습니다. 장애물이 놓여 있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계시는 곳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네 명의 사람과 중풍병자가 방법을 찾다가 지붕으로 올라가서 지붕을 뚫고 그 환자를 예수님이 계시는 곳에 내립니다. 그때 예수님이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고 예수님이 말씀해 주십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다 예수님이 행하시는 믿음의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 믿음의 기적을 몸소 체험했습니다. 오늘 예배당에 나오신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믿음의 체험과 믿음의 기적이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중풍병자가 예수님께 나가고 싶습니다. 그런데 자기의 병 때문에 나가지 못합니다, 여러분. 근데 믿음은 있는데 나가지 못하니 여러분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에요, 여러분. 자, 여러분 생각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여러분 수능을 400점 만점을 맞을 수 있는 실력을 갖고 있습니다. 머리도 있고 그 문제를 풀을 수 있는 실력과 모든 것을 다 갖췄어요, 여러분. 그런데 손가락을, 발가락을 한 번도 움직일 수가 없다고 한다면 이것만큼 안타까운 일이 어디 있습니까?
내가 소망하는 학교, 내가 원하는 학교에 갈 수 있는데 이거를 체크를 못한다고 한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그 상황을 아신 주님께서는 오늘 그 믿음을 보시고 그 중풍병자에게 예수님은 축복을 선포하십니다. 그 축복이 죄 용서함의 선포입니다. 그것이 5절 말씀입니다. 자, 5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읽어봅니다. 시작. 아멘. 이 중풍병자는 자신의 힘으로 걷고 싶은데 병으로 인하여 걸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소문은 들었는데 예수님께 가지 못합니다. 이 중풍병을 헬라어로 파랄클리콘이라는 말입니다. 움직이지 못하는 것. 직역을 하면 움직이지 못해요. 왜 움직이지 못하느냐? 몸이 마비가 돼서. 그러면 전신이 마비가 돼서 움직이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뭐는 들어요, 여러분? 복음의 소식은 들어요, 여러분. 근데 중요한 것은 복음을 들었는데 예수님께 나가서 문제를 해결받아야 되는데 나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성경은 이 중풍병자가 왜 마비가 되었고 왜 문제가 생겼느냐를 정확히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죄로 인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물론 모든 병이 다 죄로 인함은 아닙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질병이 찾아올 수도 있고 하나님을 찾도록 우리에게 하나님은 시련으로 질병을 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마비가 된 거, 움직이지 못하는 거, 중풍병이 된 것은 그의 죄로 인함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그 중풍병으로 인하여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도 알고 예수님께서 그 중풍병을 고쳐주실 수 있는 능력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힘으로는 갈 수가 없습니다.
이게 정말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친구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셔서 이 친구들이 이 사람을 메고 예수님께 나갑니다. 그리고 그것을 보신 예수님께서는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고 말씀을 선포해 주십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이 중풍병자가 죄가 있었는데도 예수님은 그 죄인에게 책망하시지 않고 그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 죄로 인하여서 중풍병에 걸렸는데 그 중풍병 걸린 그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그의 질병을 치료해 주십니다. 자, 우리가 여러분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와 사람하고 별반 다르지 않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어찌 보면 이 사람보다 더 영적으로 마비된 상태일지도 모릅니다. 왜 그렇습니까? 세상에 온통 얼마나 많은 죄들이 우리를 유혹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욕심으로 인하여서, 음란으로 인하여서, 정욕으로 인하여서, 시기질투로 인하여서 우리는 영적으로 마비가 됐고 인격적으로 마비가 되었습니다. 이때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뭘까요, 여러분? 자비와 긍휼이 풍성하신 예수님 앞에 나와 오는 겁니다. 그리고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그러니 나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하고 여러분 고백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주님은 우리의 죄를 어떻게 해요? 용서해 주시고 우리의 질병을 치료해 주실 줄 믿습니다. 내가 여러분 늘 식사를 하거나 아침에 일어나면 우리가 하는 일이 뭐예요, 여러분? 밤새 내가 침을 흘리고 이렇게 잤는지 아니면 식사를 하다가 뭘 흘렸는지 모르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자고 일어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양치를 하고 얼굴을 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샤워를 하고 그리고 단정을 하고 머리가 헝클어졌는지 안 헝클어졌는지, 어떤 분들은 놀도 말고 드라이도 하고, 어떤 분은 흰머리가 많으면 늙어 보인다고 해서 검은 머리로 염색도 다들 하시고. 왜 이렇게 합니까, 여러분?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까? 내가 이런 사람이 되어야 하는데. 그러면서 우리는 하루에도 수없이 거울을 봅니다. 식사하고 거울을 봅니다. 그러면 육신적인 모습을 위해서도 우리가 거울을 하루에도 몇 번을 본다고 한다면, 영적인 거울인 말씀을 통해서 내가 육신적으로 뿐만 아니라 영적인 마비가 되었는지, 인격의 마비가 되었는지 늘 말씀으로 여러분들이 점검하셔서 마비가 되어서 중풍병 환자가 되어서 아는 것은 많은데 마비가 되어서 한 걸음도 나가지 못하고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세워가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이 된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여러분들은 늘 예수의 능력으로 치료받고 예수의 능력으로 회복되어서 날마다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왕같은 제사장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중풍병자가 주님 앞에 나가는데 장애물이 있습니다. 그 장애물은 바로 군중들입니다. 사람들입니다. 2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아멘. 중풍병자가 치료받고 그리고 구원받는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길은 예수님 만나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 나가는 데 있어서 예수님을 만날 수 없는 일이 뭡니까? 예수님을 둘러싼 수많은 군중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우리가 힘든 부분이 뭐예요, 여러분? 우리의 주변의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자, 여러분, 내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다른 장애물이 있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러분? 큰 돌이 있다면 덤프트럭과 포크레인을 동원해서 포크레인으로 찍어서 덤프트럭에 넣어서 다른 어디로 보내면 됩니다. 큰 돌이 있으면, 언덕이 있으면 포크레인으로 찍어서 그것을 펴버리면 됩니다. 산이 있어도 그것을 펴버리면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사람은 여러분 굉장히 힘이 듭니다. 교회에서 여러분 두 가지가 가장 문제가 되죠, 여러분. 첫 번째 문제는 여러분 사람들이 사역자들, 특별히 목사들, 이 목회자들 때문에 여러분 상처가 받아서 교회 생활을 하기가 어렵다, 내가 충성하기가 어렵다라고 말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목사를 갈 수도 없고 그렇다고 내가 나갈 수도 없고 그래서 내가 충성하는데 큰 장애물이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또 다른 장애물은 같은 성도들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충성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내가 하는 일에 늘 장애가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도 2절에 보면 이 중풍병자가 예수님께 나가야 되는데 나가기만 하면 구원의 문제도 질병의 문제도 해결이 되는데 누가 가로막고 있나요? 사람이 가로막고 있어요. 한 명의 사람이 가로막고 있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가로막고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나요? 돌이라면 옮겨버리면 되고 언덕이라면 포크레인으로 찍어버리면 되는데 사람이라서 찍어낼 수도 없고 버릴 수도 없는 그러한 상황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 네 명의 사람과 중풍병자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나가나요? 사람이 많다고 해서 이들은 포기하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이것 때문에 원망 불평하지도 않습니다. 예수님께 가서 예수님, 우리가 지붕을 뜯어야 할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사람들 때문입니다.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많았을 때 이들은 그 사람들을 밀치거나 뜯어내거나 나 오늘 예수님을 만나야 되니까 당신들 다 나가십시오. 실랑이를 벌이거나 싸우거나 다른 사람을 짓밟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하나님 나라를 세워갈 때에 여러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는데 최고의 장애물은 사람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해결하느냐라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 일을 할 때, 무슨 일을 할 때에 사람이 장애물이라고 한다고 한다면 싸워야 되나요? 싸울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짓밟아야 하나요? 더군다나 안 되죠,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인데 다퉈야 되나요? 다툴 수도 없죠. 세상 사람들도 안 다투고 말로 하는 대로.
그러므로 오늘 이 사람들은 남에게 피해도 주지 않고 사람을 짓밟지도 않고 다투지도 않고 어떻게 합니까? 남에게 피해 주지 않고 충분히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피해서 지붕으로 올라갑니다. 할렐루야. 올라갑니다. 기도하면서 올라갑니다. 여기에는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이 사람들을 뭐 하지 않아요. 그 사람들에게 전혀 피해 주지 않고 자기가 급하다고 자기의 문제를 해결해 보겠다고 사람들하고 다툼이나 문제 해결을 하지 않고 피해서 올라가서 지붕을 뚫고 자신의 친구를 어떻게 해요? 내려서 예수님께 내림으로 문제를 해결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어떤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까? 그냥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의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우리를 창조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할렐루야. 그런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인간적인 방법, 세상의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것이 뭐예요? 믿음으로 하라. 그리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할 타니 기도하라 하셨으니 기도하면서 천천히 나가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도 오늘 중풍병자가 4명의 사람들이 체험한 체험이 여러분들 삶에도 나타날 줄 믿습니다. 또 하나는 이 사람들이, 4명의 사람들이 중풍병자가 예수님께 나가는 길에 장애가 그 예수님이 계신 집이었습니다. 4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다 같이 읽어봅니다. 읽습니다. 시작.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뚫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 내리니.
아멘. 중풍병자와 4명의 사람들이 예수님께 가려고 했는데 가지 못하는 것은 그 집 때문입니다. 집이 너무 작고 그리고 문이 너무 좁습니다. 그리고 사람도 많고 그것 때문에 이들은 포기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지붕 위로 올라갑니다. 올라가기는 했는데 여러분, 자, 지붕이 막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뚫어야지, 여러분. 막혀 있으면 여러분 뚫어야지. 다른 방법은 없어요. 다시 내려간다라는 것은 이거는 여러분 들고 올라가기는 했는데 들고 내려가는 것은 더 힘든 일이에요, 여러분. 또 올라갔으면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거기에서 기도하거나 또 문제를 해결해야지. 근데 해결할 방법은 막혔으니까 막힌 것은 여러분 뚫어뻥이 있잖아요, 여러분. 자, 간단한 뚫어뻥이 있는데 그거 뚫어뻥 뚫으면 되잖아요, 여러분. 자, 여러분에게도 저에게도 인생을 살면서 믿음 생활하면서 늘 우리가 뭐예요, 여러분? 문제는 항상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그 문제가 여러분 우리에게 너무 크다고 생각해요. 해결할 수 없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에게 한번 제가 더 설명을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서울에 처음 와가지고 좌변식 이게 막혔을 때, 야, 이거 어떻게, 뭐는 넘치고 물은 막 찰랑찰랑하고 이거 어떻게 하냐 그랬더니 우리 어머니가 아들 걱정하지 마, 뚫어뻥 사면 돼, 500원이면 돼. 어머니, 이 500원짜리 가지고 이거를 뚫을 수 있다고요? 뚫을 수 있어. 여러분, 뚫어뻥이 여러분 뭐 10,000원이나요? 10만 원 가나요? 아니요. 요즘 막 안 사봤는데 몇 년 전에 사보니까 5,000원이면 사더라고요, 여러분. 5,000원이면 여러분 둥둥 뜬 그 거시기를 여러분 간단합니다. 몇 번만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면 소리 나면서 잘 뚫어집니다, 여러분. 완벽하게 뚫어져요, 여러분. 자, 지붕 위에 올라갔는데 문제는 여러분 지붕이 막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붕을 뚫습니다, 여러분. 뚫을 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이 여러 가지 부작용이 있겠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 사람들은 그 부작용에 대해서 전혀 생각하지 않아요. 야, 이거 뚫 때에 흙 떨어지고 소리 나고 그런 거였으면 이 사람들은 자신의 체면 때문에, 자신의 여러 가지 때문에 아, 우리는 이거 할 수 없어. 할 수 없다고 하면 할 수 없는 거가 되는 거고요. 할 수 있다고 하면 할 수 있는 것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걸 예수님은 보시는 거예요, 여러분. 할렐루야. 우리가 예수님께 나가는데 장애물이 있습니다. 그때에 그 장애물을 어떻게 합니까? 믿음으로 뚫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그걸 보시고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이 집이 장애물이었는데 그 장애물을 뚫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내렸습니다. 그랬더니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리고 그 죄사함 후에 그가 자기가 들것에 거기에 타고 온 들것을 자기가 들고 이제는 걸어가는 믿음의 역사를 우리에게 오늘 가르쳐주고 있고 거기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습니다, 여러분. 자, 우리는 믿음으로 나갈 때 여러분, 성경에도 여러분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장애물이 있습니다, 여러분. 삭개오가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는데 뭐가 작습니까? 키가 작아서 예수님을 못 만납니다. 그래서 그가 체면불구하고 돌무화과에 올라갔습니다. 체면불구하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 만나는데 예배하는 일에 체면불구하고 내가 나이가 80인데 내가 직분이 목사인데 장로님인데 체면은 우리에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 문제 해결하는데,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에게 믿음을 선물로 유산을 나눠줘야 되는데 그것이 더 중요한 줄 믿습니다. 디매오의 아들 소경 바디매오가 여러분 예수님께 나가는데 소리를 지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소리 지르지 말라고 제재를 합니다. 구박을 합니다. 면박을 줍니다. 그런데도 이 바디매오는 전혀 소리가 작아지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님이 자신에게 시선이 집중될 때까지 주님을 부르짖습니다. 그때 주님이 걸어가시다가 서서 바디매오에게 질문합니다. 네 소원이 무엇이냐? 예, 보기를 원하나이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리고 구원의 선물을 주시고 바디매오의 눈을 뜨게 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의 결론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죄인에게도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병든 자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좋으신 예수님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병들었다고 생각하면, 내가 영적으로 중풍병이 걸려서 마비가 되었다고 한다면 우리가 스스로 알잖아요, 여러분. 신앙생활 1, 2년을 한 것도 아니고. 그러면 이 마비된 상태로 우리가 지나게 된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항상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 뭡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예수의 능력을 힘입어서 영적 마비를 푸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경험 많이 해보셨잖아요, 여러분. 젊었을 적, 연세 드셨을 적, 마비되었을 때 손이 마비되거나 다리가 마비되면 여러분 얼마나 아파요, 여러분. 그거 일명 뭐 났다고 합니까, 여러분? 쥐 났다고. 그러면 막 저리다고, 그럼 막 침까지 이런 냄새난 침을 코에다 묻힌다고 그게 해결됩니까, 여러분? 심하면 여러분, 마비되면 여러분 칼로 허벅지를 찌르는 분도 있어요. 피를 내는 분. 그 정도로 여러분 마비된 것을 풀어내는데, 우리가 영적인 마비가 되어서 움직일 수 없다고 생각된다면 예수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그러면 예수님께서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여러분들의 삶을, 여러분들의 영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우리는 늘 내가 영적 마비가 된 것은 사람들 때문이야, 목회자들 때문이야 라고 우리는 이유를 댑니다. 오늘도 이 중풍병자와 4명의 사람들은 내가 예수님께 나가는데 많은 사람들이 있어서 나갈 수 없어 라고 충분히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그런 얘기 한마디도 없습니다. 그 사람들하고 다투지도 않고 그 사람들을 해치지도 않습니다. 이 사람들이 여러분 얼마나 급합니까? 얼마나 간절하고 얼마나 애절합니까? 예수님만 만나면 문제가 해결되고 구원받는데, 질병이 치료되는데 얼마나 간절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막는다고 해서 그 사람들을 하나도 해치지 않습니다. 그들과 다투지도 않고 싸우지도 않고 그들에게 핑계대지도 않고, 장애가 있을 때 피해서 다른 방법으로 올라가서 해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계신 그 집도 여러분 막혔을 때에 어떻게 해요? 믿음으로 뚫었을 때 예수님이 책망하시지 않고 그 믿음을 보시고 축복하여 주셔서 문제가 해결됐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8월에는 신앙생활하기가 참 힘듭니다. 잠도 여러분 단잠을 못 주무실 거예요. 이 더위가. 그런데 교회만 오면 여러분 어떻게 해요? 아주 시원하게 해놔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여러분. 또 여러분 자녀들이 또 뭐 동생들이 아이고 언니 여름철이니까 이번 주에 휴가 오라고 내가 모든 걸 다 준비해 놨다고 하면 여러분 어떻게 하실 겁니까? 가시는 분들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 그게 장애물입니다. 주님 앞에 은혜 받는데 그 모든 거 다 해결하는 일은 예수님밖에 없으니 예수님께 의지하여서 여러분들의 인생이 다 해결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